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리면서 최근 지역 대학과 군부대를 중심으로 단체 헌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협도 임직원 천오백여 명의 참여를 목표로 범농협 사랑의 생명나눔 헌혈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농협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혈액수급 불안정과 사회적 책임을 이행하기 위해 유월 사회공헌 테마를 범농협 임직원 사랑의 생명나눔 헌혈 캠페인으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농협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해 범농협 임직원 천오백여 명의 참여를 목표로 헌혈 육십만 밀리리터 러브터치, 서랍 속 숨겨진 헌혈증 기부 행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가 혈액 수급난 해소에 보탬이 되고 나아가 이웃사랑과 생명나눔의 실천인 헌혈의 중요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헌혈 캠페인이 진행되며 임직원들은 출근길, 점심시간 등을 이용해 자발적으로 헌혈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성희 회장은 대강당과 헌혈버스를 직접 찾아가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